제21장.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12월 27일 breakfast, 오늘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이 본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살아가는 하늘도 땅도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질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는 하늘로부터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된다 그렇게 전하죠. 여기서 새 예루살렘은 우리가 알고 있는 문자적인 도시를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그렇게 믿음을 지키고 사는 이들에게 약속을 하나 해주시는데 3절과 4절의 말씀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무 힘들지만 믿음을 지켜나간 사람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존재 이유이기도 하죠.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가 들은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려고 임마누엘 하시려고 오셨다. 우리가 그 말씀 듣지 않았나요? 믿음을 지켜내고 사는 이들과 주님은 그렇게 늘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 새로운 삶을 살 수밖에 없죠.
주님은 그래서 처음이고 나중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주님의 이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약속이 너무 분명하죠. 6절과 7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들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 은혜는 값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상속은 없지요. 우리가 세상에서도 많은 것 상속받고 싶어서 상속해주고 싶어서 얼마나 몸부림칩니까? 그런데 가장 좋은 상속은 하나님의 자녀, 주님의 자녀로 사는 것 아닐까요? 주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이 땅에서 누릴 최고의 복이라는 사실 우리가 분명하게 믿고 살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개인별로 꼭 말씀을 묵상해 주시고 저녁에는 예수동행 일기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걸음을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을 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